라면 색깔 존나 잘해 근데.
저 혹시 부심 깃발 한 번만 주실 수 있어요?
저 어딘가 있어요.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해줄까?
가자. 아니, 아까는 안 갖고 와. 내 거 아니야. 차에 있잖아.
안녕하십니까?
하다가 가야지 가야지.
안녕하세요. 들어가십시오.
쉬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잘 가.
아니 안녕. 홍 선생님이랑 완전 닮았어. 홍 선생님이랑 완전 닮았어.
야, 애기 왜 이렇게
애기가?
그래서 닮았다.
야 씨발 멍들었다 씨발.
근데 조금 닮은 것 같아.
어 맞아.
야, 여기 잔디가 좀 숨이 죽으니까 좀 괜찮다 이제.
아, 저 그 MSG 지금 길어가지고.
맨 처음에 진짜 안 좋았는데.
동강이야? 어? 홍성이 왜 그러셨어요? 아까 조용히 오시던데.
교차 많이 했나?
몰라. 어, 킥 좋아.
넘었다.
아, 느려. 킥이 느려.
여유야 여유.
쟤 나랑 플랫 같이 몇 번 쳤거든?
응.
예.
야, 앞으로 이거 빼면 세 경기 남은 거잖아.
모르는 상대에서
이대형님 잘하시나?
아, 플랫 할 때도
아, 씨발.
예찬이 형 친구 아니야?
와, 친구들 아니야?
두 경기?
동생인 것 같은데.
2시간.
동생이.
이것 봐서 와, 큰일 났다.
아, 못 뛰어.
아유.
JJ야, 어이!
왜 저 남인가?
와.
아민이 형이 역시 좋아.
아, 여기 좀 괜찮은데.
아민이가 각을 잘 줬어.
아!
겁이 없어.
왼발 아닌데? 왼발인가?
좀 잘해야 되는데.
왼발잡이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딱 왼발잡이
돈 받고 뛰는 거야.
<laughs> 제일 열심히 뛰고.
스타일인데?
저 형은 힘들만해 근데 진짜.
느려가지고 이게 계속 잡아.
종원 형도
근데 많이 느려. 몸이 많이 뻣뻣해.
길어서 그래. 얇잖아.
축구 좀 하러.
키 많이 커지는데.
생각보다 크나? 어.
그건 아니지.
어. 아, 빵꾸난 거 족같네 이거. 아끼는 바지인데.
야, 근데 아끼는 바지 입고 그렇게 슬라이딩을 많이 해?
빵꾸 났어? 어?
니 슬라이딩 한 세네 번씩 하던데 한 게임에?
아, 해야지.
이런 킥이 있어야 돼.
재밌잖아.
찾는 사람 있어야 돼.
아유.
됐다!
안돼 안돼.
길어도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
쎄, 쎄, 쎄.
아, 아까 내가 준 거 누구야?
짧?
너지?
왜?
내가 기깔나게 찍어줬잖아.
기깔나게 찍어줬어 언제?
왜? 너 아닌가? 넌가?
나 아니야.
나 둘 중 하나야.
<laughs> 나 기깔나게 언제 찍어줬어?
윙이었어 윙. 너지?
나 윙이었는데.
아, 니 나랑 눈 맞춰가지고 한번 찍어줬잖아.
아니 그게 너무 많았어. 날려먹어. 아니야 근데 다 짧아 근데 킥이.
다 날려먹어가지고.
아니 그땐 길었어. 딱 떨어졌어 너한테.
그러니까. 아니 씨발 이 경기까지 계속 패스 중간에 다 끊기니까.
그랬어? 어떻게 됐어? 뺏겼어?
어, 너 터치 또 존나 길게 하던데.
그냥 아니 난 터치 길게
<laughs>
뚱뚱거리는데 그냥 올라온 거야.
한 적이 없는데?
많았어. 길게 하는 거.
중간에 바꾸자는 하나도 없고.
아, 나 집에 가야겠다.
아, 회장님 빨리 가요.
아, 파이팅.
<laughs>
이게 오반대한테? 어, 나이스.
아, 됐다.
아이, good 패스.
아, 느려 느려 느려. 아, 느려 느려.
어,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까비 까비 까비.
복귀만 해, 복귀만 해.
아, 뭔가 약간 그 마르코스 알론소 본 것
복귀는 느려.
와, 저 바뀌었네?
같아.
야, 알론소 빨랐어 임마.
아, 남인걸.
와!
남이 좀 좋다. 남인이 형 빨리 나와 진짜.
남영이가 나오는 건 진짜 잘해. 근데 애가 무섭게 나와. 씨발. 와.
어. 부드럽다. 와, 근데 진짜 부드럽다.
분위기 달라.
빨리 나오니까. 아니 근데 약간 진짜 볼
오씨.
거의
야, 홍준이 저기 축구 안 한 게 개봐야.
뭐라고?
축구 안 배웠대요.
아, 홍준이 형?
아니 그것도 그건데 저런 거 저렇게 하는 거.
솔직히 홍준이 형 피지컬이 한 50대.
근데 배웠으면 저렇게 안 나왔을 거야.
진호가 저렇게 저기서 공차고
아,
그 센스가 50이고 센스가 40이고 롱볼 10.
스타일이 너무 다르네.
야.
저거 봐.
아니 지금 저 스타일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시야가 족된다.
와, 킥 보소!
와, 스타일 어떻게 해. 한 15년 하면 저는 되겠지.
누가 진호가? 진호 이미 15년 한 거 아니야?
<laughs> 26. 이미 다 보여줬고 보여줬는데.
근데
야, 11살 때부터 했겠지.
전성기 지났어 이거. 됐다. 아,
아, 느려 느려.
선생님 터치.
몸하면 느리대. <laughs>
저거 상준이냐?
준비했잖아 방금. 패스가.
터치가 나네.
어, 2대2 나이스.
좋은데? 수환이
어, 한개미야.
근데 형
아니야, 수환이 형.
아, 수환이 살아있다.
전환기면 안 더워?
지금 약간 태클할 때 아파가지고.
아,
바닥 찌는 줄
네. 근데 진짜 못 보던 것 같아.
무섭다. 한 게임 더 뛰려니까.
오빠, 축구면 안 무섭잖아.
무섭다 이러네. <laughs> 축구하러 왔는데.
저 또 뛸 생각하니까 무섭다.
축구하러 왔는데 형 무서운 거 맞아?
무서워 지금. 너무 힘들어.
나 지금 오늘 발만 4번 까였어. 존나 아파.
좋다. 저 새끼 지금 패딩 입고 뛰고 있어.
킥이야, 킥이야.
바꿔 받아줘야지.
됐다.
그렇지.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하나 더 줘야지.
빼주기만 해도 이득이야.
아.
빼주기만 해도.
주고.
아니야, 홍준이 형이니까 상관없어.
아이?
<laughs>
와, 골밑
바로 남타.
이걸 쌤백?
대놓고.
바로 남타.
일단 폭탄 돌리기 시작했네.
어, 일단 한번 뭐라 하셔야겠다.
이거 쌤백은 심한데?
바로 남타.
기본 덕목이야 조기 축구.
남타 노프로.
폭탄 돌린 거잖아 방금.
공격을 잘하시네. 아, 근데 제자리에서 차도 저렇게 나가면.
아니, 홍준이 형이 작으니까.
됐다 상준! 마무리해! 키퍼 나왔어!
야, 이거 뭐야, 못 넣었다.
키퍼 나왔어!
야, 이거 못 넣었다. 이거 못 넣었다.
키퍼 나왔어!
아!
됐어 됐어. 구해!
아!
아, 잘 아, 내가 칩스 좋아하는데. 됐다!
누구야?
해결!
됐다!
진짜.
패스 누구야?
와!
와.
어, 예찬이 형이지. 와, 저 패스 인정이다.
예찬이 아웃사이드.
상준이 골이지.
야, 내 상준이 레전드다.
아 그래도
잘하긴 해.
저거 근데 잘 찾는데.
넣었어. 그래도 넣었어. 그래도 넣었어.
안전해.
칩스 잘 찾는데.
안전해, 안전해.
약했어. 키퍼가 너무 잘해.
아니, 저기도 키퍼 잘해. 나쁘지 않아.
야, 잘하는 사람 다 들어갔네 지금.
우리 키퍼가 너무 잘해서 우리는
저 형겸이 아까
성재미가 나온 건가? 야, 오늘은 그렇게 하더라. 근데 저번이가 저번에 진짜.
형겸이 형 오늘 형겸이 형 지금 주사위 1이야.
근데 여기도
예찬이 편이 많이 돼. 여기 다 그래. 잘 맞추면 돼.
이제 믿음이가 괜찮아.
못 따라가. 체력 좋아가지고.
믿음이가
그때?
쌤이라고.
지금 쫄잖아.
그치?
얘가 괜찮아.
아니 나왔다.
아, 잘해 민규.
아, 김상준 트레이드마크 나왔죠?
아이, 아 좋은데?
팬텀?
팬텀 이지를.
어 없어.
발음 뭐야 씨발 나 포르투갈인 줄 알았네.
앞에 없어.
길게. 아, 나이스.
아!
아 미쳤다 이거.
안 쳐야 돼.
선출이야?
쉽다 쉬워.
아니야 아니야.
쉽게 한다.
아니야.
마무리하자.
아, 이거를 양보하네.
안돼.
아, 이거 홍준이 형이 계속
어 홍준이 형이 달라 안 했으면 그냥 했을 텐데.
뭔가 제트인데
잘 건드렸다.
아, 홍준 나이스!
사회생활 좋은데?
매기는 건데 이거?
바로 똥꼬 빨아버리네. 뭐임?
아, 왜 영상 찍고 있잖아.
안 하는 게 나아.
조용히 해야 돼.
이미 다 들어갔어.
근데 홍준이 형은 괜찮아.
아까 폭탄 돌리기 다
아, 근데
근데
영상에 들어간 거 아니야?
친구들 용병 거야.
아 홍준 뭐해?
<laughs> 민규입니다, 형. 네?
괜찮아, 한 대 마셔도 돼.
다시 하시기처럼?
이거 바로 슛이었어. 나이스.
형 일단 한 골로 증명했어요.
지잠 뜻이 맞춰 뭘까?
잠지겠지 뭐. 씨.
에이, 설마 어떻게?
아니 아니야. 아유, 와.
야. 아, 죄송해요.
어이!
아,
저희가 약간 좀 모자라요.
어이!
저희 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지점 뭐예요?
노란색입니다.
아, 잠원중.
아, 잠깐.
아,
아,
그 반대 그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의도하신 건 아니죠?
왠지 이름이 이쁘시더라고요.
아, 의도하신 거예요?
아 근데 옆에 있는데 에이 너무했다.
야, 너 왜 그러냐?
야, 니들 다 상상 안
CMC입니다. <laughs>
아,
했어?
너무했다.
BSP 아닙니다.
아.
CMC입니다.
다들 상상 안 했어?
예, 저희 팀 아니에요.
바로 남타?
예, 바로 손절해야지.
절대 모르는 사람이야.
아, 죄송하네요.
자본고? 자본중?
자원주? 오.
자본중이 어디야?
잠원이면 서울이 아니야.
지존 자원중. 내가 보기엔
어디야? 자본이?
말해줬다.
학교 트레이드 그런 거 같아.
자본이 어디야? 아니, 자본이 어디냐고.
서울 아니야? 서울 아니야?
4번.
수원 아니야? 수원이니까 여기 사는 거 아니야?
4번 쪽.
잠원 서울 아니야?
수원이요.
근데 수원이니까 얘기해.
오. 수원이요.
저분 잘 차더라.
왜?
몸이 대땅땅.
왜 너를 이겼어?
나 부딪혔는데 <clears throat> 잘하셔.
몸통이 있는데?
몸 좋아. 몸이 존나 좋아.
진영이가 뭐라던데?
성준 좋은데 오늘? 아, 톡이야 또 톡이야 또 톡이야.
에이, 또 안. 톡이야, 톡, 톡! 에? 왼발 없잖아!
저걸 안 때려?
아니 이거 섣불리 어떻게 톡을 쳐?
저거 슛 때릴 줄 모르는구만.
아!
아, no. 아까처럼 찼으면 좋았는데.
인정. 솔직히 한번 먹혀 하나 못
아니 근데 하나 못 넣으면
아, 나 못 넣으니까 이제
넣으니까
그러지.
잔발로 바뀐 거야 이제.
아, 나이스 한 번 더 했어. 인정?
생각이 많아.
최민규였으면 진작에 때렸을걸?
난 안 잡았지.
아, 이거 까비 까비. 그거 아니었어.
아 근데 확실히 몸이 많이 망가지긴 했다 너.
가운데로 가운데로.
너?
아 진짜 나 아까 가슴 트래핑하고 진짜 백 스텝 하는데 진짜 와.
아, 말해. 너 뒤에서 누가 끌더라니까?
나이스 리크?
오. <laughs>
저번 주 CMC 나야. <laughs>
아 진짜 미치더라 와.
오늘은 좀 빨라졌어?
어?
오늘은 좀 빨라졌어? 나. 왜?
아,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
아, 저번 주에 비하면 존나 빨라진 거 아니야?
아, 저번 주에 비하면 빠르긴 하지.
저번 주 얼마나 해? 어땠길래?
아, 저번 주에 레전드였어.
아 그래?
저번 주?
똥 많이 쌌어?
작년 나던데?
어? 아니, 똥은 안 샀어.
저 새끼 작년 나였어.
똥은 안 샀는데
와, 나이스 패스다.
와, 저걸.
그냥 느렸어.
옵사이드. 패스 좋았어.
아!
와! 뭐야? 나이스 컷이다.
아, 현규미 형 지루할 뻔.
정갈?
어, 정갈.
스콜피오 킥.
그러면 홈런 아니야?
이거 하던데?
정갈이면 홈런인데?
스콜피온 킥 나왔네.
아니, 딱 알맞은 위치였는데. 상진이 못 올리잖아.
상준이 형은 있는 실컷 차야 돼. 있는 실컷 차면 이제 올라와.
<laughs>
야, 쟤도 킥이 많이 안 좋지.
어, 킥 안 좋아.
제 키가 안 좋아. 슈팅도 안 좋잖아.
발목에 힘이 너무 없어.
발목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상준이?
발목 다쳤잖아 지금.
상준이 드리블로 해야지.
봐봐. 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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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살짝 살짝 내주고.
뒤에 뒤에.
아, 뒤안. 와!
아우!
ZD?
ZD.
에이.
잘 잡아놓고.
또 간다 또 간다.
왜 안 불어?
그때까지 그냥 하시경 심판이.
차라리 불지, 씨발. <laughs>
이분 좋은데?
어, 빨라.
이미 터치 되게 좋아.
빨라.
근데 이제 끝났어.
얘 좀 잘한다?
와우.
오.
오, 뭐야?
오.
여기 잘해.
오, 와우, 와우, 와우.
오.
여기 잘해.
좋은데?
와우. 아, 진영군.
공수가 잘하긴 한다.
에? 뭔데 이거?
벌써
영웅형? 영웅형이 어딨어?
영호.
영복이.
안돼 안돼.
왔어 이거야 이거야.
아 나이스.
그렇지.
야,
야, 어떻게? 야, 근데 저렇게
맞췄어 이거.
아니 저렇게 가볍게 차, 아니 어떻게 저렇게 나가?
탕 차는데 저렇게 날라가?
스윙이다.
이게 임팩트가 다른 거지.
이 발목이 포그바야 혼자.
체급이 다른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툭 차는데?
근데 요즘 근데 킥 많이 안 좋은 것 같긴 해.
존나 툭 차는데?
나? 나 오늘은 좀 좋았어.
아니 근데 예전엔 진짜 발밑이었어.
지린다.
아, 근데 진짜로 왼발 다치고 난 이후로 킥이 아예 안
뛰는데 발밑.
디딤발이 안 돼서 그래.
예전이 더 맛있어.
근데 디딤발이
그러니까 옛날에 홍준이 형
중요해.
진짜 중요하긴 해.
진짜
수술했으면 날라다녔을걸? 수술 안 해서 그래.
근데 아픈 건 아니다.
어?
아파?
디디 때? 아프지 씨발. <laughs> 인대가 없는데.
네?
<laughs>
너 인대 없냐?
어.
어디?
여기 세 개 중에 두 개가 없어.
발목에?
발목 인대 없으면 돼?
왜 수술 안 했냐?
근육으로 인대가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 발목에? 이렇게? 그러면 내가 이거 가운데 빼고 나갔단 말이야.
근데 그 두 개가 없을 수가 있어?
끊어진 거지.
아예?
어. 완파당했다니까 그때?
아 그래서 그 수술로 봉합했으면 괜찮았다 이거다.
어. 봉합했으면 웬만해서 안 끊어지면 좆되는 거고 안 끊어진데 웬만해서 나 안 했거든 수술을.
승현이.
그래서 근육으로 이렇게 다시 메꿔.
대단하다.
의사가 신기하게 보통 이러면 못 걸어다녀요.
지금 딱 홍준이 형 딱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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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아니 아 깜짝이야. 형 손가락이 방선수.
잡나요? 잡나요?
잡나요?
잡나요?
개빨라.
어우씨, 몇 살이야?
아 네.
저건 너만 못 잡아.
지치겠다. 지치겠다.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아니 무슨 소리야. 너도 못 잡아 저거.
예찬이 형
두 경기 쉬어야 돼 저거. 저런 스프린터 하면 두 경기 쉬어야 돼.
예찬이 형 98이야? 거짓말.
예찬이 형 98이야?
진짜로?
더 있어 보이지?
어. 예찬이 형 9, 96? 돼 보이는데?
98. 어? 아 딱 홍준이 형 아는 사람이었으면 아까 전에 근데 홍준이 형이 살짝 길게 주긴 했는데
인지. 홍준이 형도 근데 요새
많이 죽었지.
힘들어. 애기 둘이랑 스트레스 힘들어.
근데 애기 버리고 축구하러 왔잖아.
아니야, 애기 데리고 왔잖아.
애기 집에 간 거 아니야?
어.
축구하기 위해서 애기를 데리고 오잖아.
맞아.
애기들 여기서 놀고 가면 체력 빠지잖아.
근데 안 놀던데?
좀 재우려고 빨리 재우려고 그러신 거 아니야?
형 기억해? 애기가?
아니, 안 기억해.
아 그래?
빡쳐 그래서. 야, 그때 씨, 내가 얼마나 놀아줬는데 씨.
아 근데 애기들이 몇 살까지 기억이 있는 거지?
시작됐다. 이번
아니 공이 뒤에서 나가는데 왜 이렇게 버퍼링 걸리고 나가?
야, 니 그걸 해. 네가 애기 때 언제까지 기억나?
애기는 기억 못해. 저거 진짜 죽어나가.
나
애기는 일주일 지나면 기억 못해.
5살? 한 초딩쯤 되면 기억할 거야.
어, 초딩 때 되면 진짜 자주 보면 맨날 기억하고.
그래? 그치 자주 보면.
한 3살 아니야 지금?
그 정도.
작년에 돌잔치 하지 않았냐?
아 그러네. 3살.
3살이네.
누가 3살이야?
홍준이 형 애기.
너 지금
지금 뛰어야지. 지금 뛰어야지.
아, 느려.
와, 잘 잡아놓은 거야 저거 진짜.
뛰고 나서
아니 이분이 그 방향전환이 와리가리가 좋아.
어우.
오.
여자친구 풀었어? 여자친구 풀었어?
존나 밀리 쌌어.
진짜로?
존나 아프겠다. 씨.
준호 아저씨처럼 나오네.
그걸 어디다 배경을 찾을 수 있지?
딱 산 거 같아.
와, 잘 찍었다. 누가 찍어준 거 아니야? 모르겠어. 얼굴 근데 제대로 맞았네.
어디? 누가?
그 호준이 형 킥했는데 상대방 얼굴 제대로 찍었어.
진짜로?
그 안면으로.
존나 아프겠다. 괜찮아요?
영혼 맞아?
아, 오늘 맨유 이겨야 되는데 씨발놈. 토트넘.
어.
아, 예찬이 형도
지금 승점 똑같아.
또.
십자인대 나가고 잘 뛰신다.
누구?
예찬이 형.
제가 십자 나왔었어?
어? 예찬이 근데 10전 하고 나서 지금 많이 좋았지.
그러니까 옛날에 진짜
옛날 그 이예찬이 아니야? 옛날 존나 날라다녔는데.
언제 나갔어?
작년.
나 작년에 봤던 예찬이 형이 다른 사람이구나.
더 쉬어야 될 텐데 저거.
아니야, 십자 6개월이면 돼.
근데 지금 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후방에 나갔다는 게 문제야.
아니야.
6개월이면 된다고?
아, 후방이야?
후방 나갔어?
아, 후방?
나랑 같이 후방에.
너 후방이야?
후방은 괜찮아.
너가 그래서 그런 거야?
나 복귀가 안 돼 진짜.
후방 수술했냐?
언제 했는데?
어, 수술했지.
언제 다쳤는데?
나 3, 4년 전?
그래서 못하는 거구나.
오래됐지. 아니 이게
그렇다 치기에는 멀쩡한데 너?
멀쩡해 보이는데 이게 딱 킥하면 여기가 존나 찌릿찌릿하거든.
아, 2, 3년, 2, 3년은 진짜
내 발목이 그래.
쥐 죽은 듯이 있어야 돼.
아, 근데 씨발 존나 아프네 여기.
씨, 거기 뭐야? 차에 뜬
아까 씨발 PK 준 거. <laughs>
상처만 남았네.
3,000원 남았어.
오.
아 나는 그냥
오!
와!
오, 제대로 맞았는데.
예찬이 형.
오!
오. 제대로 맞았.
아 저번 주 내 빨래 주실 때 한번 나오고
오우, 상준이.
빨리 다 걷었잖아.
상준이 형 삼바?
열받았지.
맞듯이 때려.
근데 그거 지리긴 했는데 아.
아, 아빠 좋다.
아, 홍성이 형, 어이구. 홍성이 형. <laughs>
진짜 저게 찐 족이지.
아, 진짜 <laughs> 귀여우셔.
저게 찐 족이.
반팔 반바지에 조끼야. <laughs>
어? 무지 발언 아니야?
아, 귀여우셨다고. 10세야.
아, 됐어. 30년 뒤에 저러고 있을 텐데.
홍성이 형 근데 40대 후반인가?
들어가면 25분 뛰어야 되잖아.
40대 초.
이제 몇 시냐 지금? 이제 끝났지?
곧 끝나. 2분 5분 남았어. 5분.
5분이나 남았어? 다행이다.
왜 이렇게 긴장하는 건데?
긴장이 아니고 뛸 생각이 무서워.
또
아, 까비.
아니야.
이렇게 뛰어야지.
너무 안 될 것 같아.
저는 땅을 줘야 돼. 딱 가.
쌤백 거야, 쌤백.
예찬이 형 어디 고였어?
이찬이 형이
진짜?
수원공고? 뭐 약간 이런 데.
<clears throat> 축구 고였어? 아니지?
아니.
예찬이 형 무슨 일 하죠?
예찬이 형 트럭 타고 다니는 거 보니까
중장비야?
아니 그건 아니고 잘 모르겠어.
근데 뭐 트럭 타고
어떤 트럭? 1.5?
어, 아니 1톤 1톤.
에이.
에이 8톤 뭘 약간 인테리어 같은 그런 느낌이야.
가족 사업 아니야? 가족 사업 아니야? 가족 사업일 수도. 야, 인테리어는 진짜 돈 많이 벌어 요새.
아이고 그렇지.
누구죠? 우리 BSP에서 샤시? 하는 사람 있잖아.
샤시가 뭐야? 많이 들어봤는데?
수환이 형?
창문 같은 거,
수환이 아닌가?
수환이 형 아니야?
어, 창문 그거 유리.
틀 같은 거, 타일 그런 거.
수환이 형 아니야?
일단 20만 원씩 줘.
그거 세잖아.
돈 많이 벌잖아.
야, 지금 아파트 하나 사면 진짜 장난 아닌 거야.
기술직.
수환이 형 꽤 많이 먹는 거야.
야!
어이!
예쁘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너무 길어.
됐다!
짜!
감아차기 안 됐나?
아, 저 그냥 얼굴 보고.
야, 콜 좋다.
무제 올 때 되지 않아?
야, 저 원래 맞대슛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얼굴?
어, 우재? 재훈이 온대? 그 새끼 어떻게 와?
북게임 뛰러 온다는데?
아, 해.
이게 되면 안 돼?
이제 퇴근할 거야 아마?
재원이 형도 온다는 거 아니야?
재원?
재원이 형도 같이 오는 거 아니야?
재원이 형은 모르겠는데.
그럼 나 가야겠다.
형 카톡에 그랬잖아, 재원이 형.
재훈 아니야?
재원 아니야?
민규야, 담배 하나 필까?
어.
좋다.
연투 있지?
나 연초인데 라이터 있어.
나 돈 안 나왔다 빨리.
라이터?
재훈이네.
재훈이지?
어.
나도 라이터 있지?
내나 새끼야 내 때는.
응.
어?
예찬! 예찬! 아, 가지마, 가지마.
우리가 너무 많이 들어.
옛날에 단지였을 때. 바뀌고 나.
옛날 맨땅에서 한 거지. 씨발.